맥컵 하나랑요. 호박치킨 하나랑 감자튀김 하나랑
닭꼬치 30cm 닭꼬치.
닭꼬치 하나 주세요. 네.
아, 맞다. 이거는 뭐예요? 이거 제 건가 보다. 감사합니다.
그리고 저 피디님 와봐.
헐, 짱이다.
맛있겠다. 이건 감튀, 이건 맥컵, 맥주가 밑에 있고 위에는 이렇게 감자튀김이랑 순살치킨이 올라가 있어요.
아, 저도.
아, 이거 못 가겠어, 나 지금. 어때요? 맛있어요?
자, 이거 세워놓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<laughs>
닭꼬치는 좀 달아요.
많이 달죠?
차가워. 날씨가 좀 추워서 그러실 수 있어요.
<laughs> 네, 잘 나와요.
나 잘 나와요? 근데 맛은 있어요. 괜찮아요. 그리고 케첩을 한 4-5개 줘. 그거는 되게 좋아요.
마지막 한 조각을 제가 먹어볼게요.
아까 전에 저희는 렛츠런 왜건을 타러 갈 거예요.
<laughs>
4명이요?
오, 이게 모래예요. 모래예요. 네, 여기 앉으세요, 여기. 선풍기도 달려있는 게 되게 신기하다. 어, 모자 쓸 수 있어요. 여기가 앞이에요, 여기가. <laughs> 케찹 왜? 케찹은 장식이에요? <laughs> 카우보이. <laughs> 카우보이. 모자가 최고이니.
맥주는 역시
PPL.
렛츠런 왜건을 타고 경마장에 출발대로 이동할 거예요. Go.
출발.
이제 곧 출발할 건데요. 이제 모래를 달리는 거라 차가 흔들릴 수 있어서 안전벨트 다 매주시면 그때 출발할게요.
카우보이시다.
네, 차에서 구경하는 게 아니고 차에서 내려서 바로 앞에 벤치가 있어요.
오, 잘 어울리는데요? 그래요? 신발이랑 잘 어울려요.
신발이랑요?
내릴 때 누르고 내리시면 돼요.
카우 뭐.
Let's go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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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직진을 하시면서 <laughs> 지금 정체가 됩니다.
웃겨져 이게. 저희가 출발대예요.
들어가셨다. 대박 멋있다. <laughs> 오, 상남자시네.
퀴즈를 맞추면 복권같이 돼 있는 이런 공모권을 드릴 거예요. 네, 1600보다 많아요?
1750.
네, 1750마리.
와.
1750마리 정도.
우와, 받는다.
와.
감사합니다.
네.
비 온다. 비 온다. 비 맞았어요. 저 지금 비 오는데?
비 와요, 저도. 비 와요. 들어와요.
비 와요. 보여요?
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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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
Oh my God.
와.
오르골 대박.
1등.
1등 회전목마 오르골.
오르골 좋겠다. 아, 이건 언제 받아요?
지금 드릴 거예요.
올려요.
저 여기서 열어봐도 돼요?
그럼요. 완전 예쁠 것 같아.
우와. 두구 두구 두구.
완전 귀여워.
대박 대박.
우와.
이게 지금 보시면은 하신 다음에
대박. 영롱해. 오르골이. 우와. 헐, 사랑스러워.
누르시면은 돌아갈 거예요. 좀 느리긴 하지.
오르골이니까.